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처럼 세계 역사에서 로마는 무시무시한 제국입니다. 세계 역사라는 게임이 5라운드로 진행되고 본격적인 정복 활동이 3라운드부터 시작된다고 봤을 때 이 시대에 등장한 로마 제국은 다른 모든 제국을 압살할 만큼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국 카드 오른쪽 위에 써있는 숫자가 제국이 가진 군대의 숫자입니다. 이 시대의 다른 제국들이 평균 7 정도의 군사를 갖고 있는 것에 반해 로마는 혼자서 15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죠. 이 15라는 숫자는 이 시대뿐만 아니라 게임 전체를 통틀어서도 가장 많은 숫자의 군대입니다. 그 엄청났던 몽골 제국조차도 군사력은 13에 불과하니까요. 여기서의 군대의 숫자는 행동력, 곧 액션의 숫자와 같습니다. 갖고 있는 군대의 숫자만큼 전쟁 또는 침략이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로마가 등장한다면 유럽 지방은 물론이고 북아프리카 지방, 중동 지방에 인도 지방까지 한 색깔로 통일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간혹 로마의 수도인 남유럽부터 중국까지도 지배했다는 말이 들리기도 합니다. 애초에 이 게임의 전쟁이 침략하는 쪽이 훨씬 유리하게 만들어져서 로마의 무쌍을 가능하게 만든 것도 있습니다. 아컴호러는 테스트를 위한 게임입니다. 아컴의 위기를 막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조사자들은 위기가 일어날 때마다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문제는 이 테스트 과정이 주사위로 한다는 것입니다. 주사위는 우리에게 언제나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진 않죠. 제 기억을 떠올리자면 주사위 11개를 굴려서 5나 6이 단 한 번도 안 나온 적도 있죠. 절대로 내 마음대로 나오지 않는 게 주사위지만 그나마 단서 토큰이 있다면 실패한 주사위, 그러니까 5나 6이 나오지 않은 주사위를 다시 굴릴 수 있습니다. 패트리스 해서웨이의 능력은 여기서 발휘됩니다. 패트리스가 갖고 있는 단서 토큰들은 다른 플레이어들이 원한다면 언제든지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사기인 이유는 일반적으로 단서 토큰의 교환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단서 토큰 5개로 이번에 닫은 차원문을 봉인할 수가 있는데 패트리스의 존재만으로 차원문의 봉인이 5배는 쉬워지죠. 차원문의 봉인이 주요 승리 조건 중 하나이기도 하고 봉인만 해도 게임이 훨씬 편해지는 것이 팍팍 체감될 정도입니다. 거기다 패트리스는 차원문이 열릴 때마다 단서 토큰을 하나씩 받는 능력도 있고 9번째 파멸 토큰이 채워지면 5개를 더 준다는 능력 때문에 단서 토큰은 마를 날이 없습니다. 인스머스 호러 확장팩을 끼웠을 때 얻는 개인 이야기마저 달성하기 쉽고 거기서조차 단서 토큰을 주기 때문에 특 S급 파티 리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르코폴로의 발자취는 모든 캐릭터가 다 사기적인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사위 굴리는 게임에서 주사위 눈을 마음대로 조작 가능하거나 똑같이 5개씩 받는 주사위를 나만 하나 더 받는다든가 하는 정신 나간 능력들이 즐비하죠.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원탑이라고 칭해지는 메르카토르의 능력은 남들이 상품 받을 때 자신도 하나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듣고 보니까 별거 없죠. 누구는 주사위도 조작한다는데.
물론 상품을 토대로 주문서를 완성해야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 능력이 매우 사기적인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캐릭터의 무서운 점은 2, 3인 플레이 시 능력이 추가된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능력도 충분히 강한데 여기에 뭘 더 추가시킨다고요? 네, 맞습니다. 3인 플레이 시 추가되는 능력은 다른 플레이어들이 칸의 호위 능력을 사용할 때 낙타를 하나 획득하는 능력이고요. 2인 플레이 시 또 하나의 능력이 추가되는데 5코인 받기 액션을 할 때 2원씩 더 받는 것이죠. 가만히 앉아서 들어오는 상품들로 주문서만 까고 있어도 고득점을 할 수 있는데 여행가라고 낙타와 돈도 보너스로 더 주는군요. 모든 캐릭터들이 다 사기적인 능력을 갖고 있지만 이 캐릭터 앞에서는 다들 한 수 접고 들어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쓰루 디 에이지스는 문명을 발전시켜 가장 높은 문화 점수를 얻는 것이 목적인 상당히 무거운 문명 게임입니다. 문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영웅도 잘 선임해야 하고 과학, 문화, 행복도에 이르기까지 관리해야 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자원과 인구의 관리는 당연히 필수적인 요소고요. 문명 게임답게 군사와 전쟁에 관한 것들도 있는데요. 이 게임의 특징 중 하나는 군사의 숫자보다도 어울리는 전술이 잘 갖춰져야 높은 군사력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보병, 보병, 기병으로 이루어진 병사들에게 팔랑크스 전술을 붙이면 군사력이 3이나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규칙 때문에 전술카드를 얼마나 잘 뽑느냐도 군사력의 우위를 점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되었는데요. 나폴레옹은 이 시대에 등장하는 영웅카드로 그 능력이 매우 심플합니다. 내 앞에 놓인 전술카드의 효과를 2배로 하는 것이죠. 이 시대에서 가장 높은 능력치를 가진 전술카드가 보보기기로 이루어진 고전부대인데 군사력 보너스가 8입니다. 보통 고전부대를 완성하는 것만으로 군사력 1등을 할 가능성이 꽤 높은데 거기에 나폴레옹까지 붙는다면 그야말로 여포가 되는 것이죠. 게다가 이 능력은 3시대에 나오는 전투기와도 중복 적용이 됩니다. 전투기 또한 전술카드의 보너스를 2배로 만들어주거든요. 나폴레옹과 전투기를 합쳐버리면 보너스는 당연히 4배가 되고요. 그냥 들어도 사기 같지 않나요? 나폴레옹 있는 상태에서 3시대 기포포 2부대면 군사력 상한치인 60은 우습게 달성합니다. 게다가 쓰루 9판에서는 전쟁 시 군사 희생이 가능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이번 전쟁 한정으로 내 군사들을 희생해서 군사력을 높여줄 수 있는데 그때도 전술카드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군사력 100 이상은 쉽게 달성할 수 있죠. 그쯤 되면 전쟁의 승패가 나폴레옹을 갖고 있냐 아니냐로 결정되기 때문에 쓰루 신판이 출시되었고 신판에서 나폴레옹의 능력이 엄청난 칼질을 당했습니다. 군사의 속성마다 군사력이 2씩 증가하는 것으로요. 사실 9판에서는 전쟁의 비중이 너무 강해서 군사력 올리기 싸움이 심했거든요. 신판이 되면서 꽤나 밸런스가 잘 맞춰졌다고 생각합니다. 9판의 나폴레옹은 그야말로 악몽 그 자체였습니다.
잭슨 또는 잭느님이라고 불리는 이 카드 한 장이 안드로이드 랜너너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오죽하면 잭슨 하워드가 들어있는 opening move pack은 나오자마자 품절이고 아마존에서 사려면 3배인 30불을 줘야만 구할 수 있다고 하죠. 그러면 이 카드가 왜 사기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능력이 좋은 것에 비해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이 카드는 corporation NBN 진영의 카드입니다. 일단 이것만 들어봐도 용어 어렵네요. 쉽게 설명해드리죠. 이 세계에서는 해킹을 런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해커 쪽을 러너라고 하고요. 반대로 기업은 코퍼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 둘이 모여야 전투가 가능한 것입니다. 당연히 코퍼레이션 카드는 러너가 사용하지 못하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예 뒷면 색깔이 달라요. 코퍼레이션 집단 안에도 기업의 성격에 따라 4가지로 나뉘는데 NBN은 그중 하나입니다. 초대형 언론사죠. 러너와 코퍼레이션의 카드는 서로 사용할 수 없지만 같은 코퍼레이션 진영이라면 카드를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영향력이라는 것으로 제한하고 있긴 하지만요. 보통 덱을 꾸릴 때 다른 진영의 카드를 쓰기 위한 영향력이 15가 있다고 가정합니다. 카드별로 소모하는 영향력의 차이는 있지만 잭슨의 영향력은 1입니다. 네, 3장을 꽉꽉 우겨 넣어도 아직 12의 영향력이 남아있죠. 그러므로 이 카드 등장 후에 많은 유저들이 코퍼레이션의 영향력은 12인 상태로 시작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상황이죠. 카드 능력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1클릭을 사용해서 카드를 2장 뽑을 수 있습니다. 다른 카드들은 1클릭으로 2장 이상의 카드를 뽑으면 페널티가 있기 마련인데 이 카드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일단 여기서 사기죠. 하지만 더 정신나간 능력은 두 번째 능력입니다. 이 카드를 제거하면서 무덤에서 카드 3장을 무려 골라서 덱에 집어넣을 수 있는 카드를 부활시키는 능력이죠. 네, 잭느님입니다. 더 말도 안 되는 것은 이 부활시키는 것이 클릭이 아니라는 겁니다. 상대의 턴 때도 아무 때나 사용할 수 있어요. 러너가 무덤으로 런 들어올 때 써서 아젠다를 싹 빼놓는다든지 드로우 능력을 사용해서 덱에 있는 아젠다들을 무덤으로 버려놓고 나중에 다시 살려서 쓰는 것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더 이상 게임이 bluffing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기업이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6장 늘어난다는 것은 덤입니다. 아무 덱에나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저렴하면서도 덱을 잘 굴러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최강의 사기 카드가 바로 잭느님입니다.